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것도 이제 그 자격증 보유자에 대한 어떤 인력 선임에 관련된 뉴스 기사를 유튜브 영상 보니까 뭐 또 갑자기 알고리즘에 뜨더라고요. 그래서 좀 잠깐 언급을 좀 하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그 경기도 내에, 예, 경기도 내에 그 이제 위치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예, 이 학교들마다 이제 그 기계설비 유지 관리자라고 하나요? 네, 이거를 이제 선임을 의무적으로 해야 되죠. 네, 이게 아마 법이 시행된 게 뭐 지금 최종적으로 지금 거의 전면 시행하고 있는 게 23년 4월부로 뭐 시행을 하고 있다, 뭐 제가 기사를 본 것 같은데, 하여튼 23년도 기준인 걸로 알고 있어요. 네, 23년도부터 해서 이제 의무적으로 선임해야 된다라는 시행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유예 기간을 아마 5년인가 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유예 기간을 한 5년간 두고 이제 흘러왔다라고 뭐 뉴스 기사 보니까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뭐 제가 이쪽 법에 대해서는 뭐 많이 아는 건 아닙니다만, 뭐 자격증을 시험을 저도 준비하는 한 명의 어떤 응시자고, 또 이제 자격증 국가기술 자격법과 관련해서 관심이 저도 많이 있다 보니까 이제 이번 영상에서 이걸 그냥 간단하게만 저는 그냥 언급을 하는데, 이게 경기도 교육청에서 뭐 상당히 수수방관했다 뭐 그런 기사가 <laughs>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뭐 학교별로 이게 선임이 안 돼가지고 과태료가 뭐 거의 폭탄급으로 마구 물리게 되는 그런 상황이 뭐 벌어지고 있다. 네, 이런 기사가 올라온 거를 봤습니다. 기계설비유지관리자에 대해서 명칭을 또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 원래 우리나라는 국가기술자격법에 의해서 이제 그 협회나 이런 단체에서 경력자 수첩을 발급을 원래 하죠. 예, 라이센스 면허급에 해당되는 용도로 쓰는 수첩 발급을 하는데, 기계설비협회에 들어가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기계설비협회에 여기 대한기계설비건설협회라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기계설비 유지관리자에 대한 그 온라인 경력신고 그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선임 대상 및 자격 기준이 나와 있죠. 여기 들어가 보면은 정확히 세부 조항이 아주 규정이 상세하게 적혀 있죠. 네, 그래서 보시면 기계설비유지관리자 선임 기준 해가지고 뭐 면적의 몇 제곱미터 이상, 뭐 3000세대 이상 공동주택, 네, 뭐 이런 거에 어떤 면적에 해당되는 또는 시설물, 그러니까 공공건축물이니까 학교도 여기 들어가 있죠. 네, 학교의 경우에도 그래서 보면은 자격 및 경력 기준으로 해서 초급 단계부터 해서 중급, 그 다음 고급, 그리고 특급까지 이렇게 그 수첩 등급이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기계설비법의 시행규칙에 따라서 이게 지금 나와 있는데, 이게 이제 지금 보면 선임기한이 21년 뭐 4월 17일 뭐 기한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23년 4월 17일 여기 날짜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지금. 예, 그러니까 여기 날짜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지금 문제가 되는 구간이. 왜냐하면은 초급 관리자를 이 지금 규격 면적에 해당되는 장소의 학교에, 학교 그러니까 해당되겠죠. 학교에 이 시설 관리자를 한 명을 반드시 의무 선임을 하도록 이게 법령으로 정해놨거든요. 정부기관에서. 근데 학교에서 이 조건을 달성을 못해서 과태료를 지금 부과받게 생긴 거죠. 경기도 교육청이. 네, 그렇게 된 겁니다. 근데 왜 뭐 선임을 못했느냐, 뭐 이제 그 뉴스 기사의 내용을 참고해서 읽어보면 인건비 부담이 너무 세다 라고 해가지고, 예, 가장 큰 문제죠. 인건비 문제. 예, 결국에는 선임을 못한 이유. 뭐 교육청 말에 따르면 인건비 문제. 예, 많은 비용이 들어간다. 연 얼마? 뭐 5천? 5천만 원인가요? 뭐 하여튼 뭐 플러스 마이너스, 예. 뭐 플러스 마이너스 한 근처, 이 정도가 뭐 이제 뭐 계약 금액으로 뭐 연봉이 뭐 책정돼야 되기 때문에 인건비가 너무 부담스럽다. 예, 부담된다. 이런 답변을 뭐 한 뉴스 기사를 제가 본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그러니까 이게 법으로 강제 조항이 돼 있는 게 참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자격증이라는 게 이런 것 때문에 사실 지금 시설관리 관련된 자격증을 응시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실례로 보면은 저 에너지관리 기능사부터 해서, 그러니까 기능사급부터 해가지고 뭐 전기기능사, 뭐 전기산업기사, 뭐 이제, 예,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 쭉 가고 공전행동도 뭐 해당이 되겠죠. 시설관리에 들어가는 것들이 굉장히 많죠. 맞잖아요. 굉장히 많잖아요. 우리가 학교 시설물 관리가 다양하지 않습니까? 보일러, 에어컨, 뭐, 예? 뭐 건축물, 뭐 페인트, 뭐 <laughs> 다 들어가지 않을까요? 하여튼 다 시설관리 측에 속하는데, 그래서 이제 뭐 여기 이제 이렇게 구체적인 세부 사항이 나와 있어요. 이게 선임 대상 의무 사항이라서 이제 선임 기한이 이렇게 법적으로 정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24년도 4월 17일부로는 이제 여기 규격에 해당되는 곳도 반드시 한 명을 선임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이제 앞으로 1년 뒤면 다가옵니다. 지금 현재 제가 이거 녹화하는 시점이 23년도 6월인데 24년도 4월 17일 이후부터는 이제 여기 이거가 선임이 안 되면은 어떻게 된다? 그렇죠. 이 이후부터는 이제 벌금 때리겠죠. 여기도. 그렇게 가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임 절차를 보면은 당연히 수첩을 포함한 신고서를 작성해서 시군구청에 이제 신고하는 절차가 있겠죠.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뭐 구체적인 법 조항은 이렇고, 이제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자격을 얻기 위해서는 관련된 어떤 그 조건을 갖춰야 되죠. 자격증을 갖추면서 경력까지 요구하죠. 네, 그래서 보면은 어떤 자격증들이 인정이 되는지 한번 보죠. 제가 통신공사협회 거는 뭐 앞전에 영상 남긴 게 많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급 기준에서 보면 가장 이제 관심이 많은 게 초급이신 분들, <laughs> 초급 이거 맞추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준비하는데, 자, 초급 건설 기술인에 해당되는 거는 이제 기계직무 분야의 공조냉동 및 설비 용접 전문 분야가 해당이 되네요. 네. 이게 아마 이제 그 기능사를 요구하는 부분이지 않을까, 제 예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공조냉동 기계기능사 많이 응시하고 계시죠? 네. 맞죠? <laughs> 그다음 뭐 설비보전 기사인가요? 하여튼 뭐 그런 자격증이 제가 알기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설비보전 기능사였나? 하여튼 예. 용접 기능사 뭐 이런 것들 예, 해당되겠죠. 그 다음 이제 산업기사 등급으로 이제 초급에 인정되는 게 또 뭐 보면은 건축 설비, 예, 그 다음 뭐 배관, 예, 건설기계 설비, 공조냉동기계 산업기사, 용접산업기사, 에너지관리 산업기사 있고요. 기사 등급에도 일반기계기사, 건축설비기사, 건설기계설비기사, 공조냉동기계기사, 설비보전기사, 용접기사, 에너지관리기사 뭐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네, 그 다음 기능장 등급도 여기 이렇게 쭉 나와 있죠. 이제 뭐 그래서 특히 보면은 초급을 갖추는 데 있어서는 기사 자격증만 있어도 바로 초급 발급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 경력 요구 연차가 안 나와 있는 거 보니까요. 근데 산업기사의 경우에는 이제 3년, 네, 3년, 3년 이상 산업기사 취득 후 반드시 3년 이상 경력이 있어야 된다는 조건이 붙고, 자, 중급에 보면은 이제 또 나와 있죠. 네, 중급 건설기술인 협회에서 인정해주는 뭐 자격증으로 뭐 공조냉동, 역시 설비 용접 똑같이 적혀 있고, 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중급 건설기술인은 4년 이상, 네, 요구하네요. 그 다음에 산업기사 등급에서는, 네, 어떤 자격증 이거 따고 7년 이상 경력 요구하고, 네, 자격증 플러스 경력 이런 식으로 다 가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강제 법조항 때문에 이게 일자리가 또 말 그대로 돈벌이가 되는 일자리다. 네, 그렇게 또 이게 법조항을 또 잘 깨고 계신 분들이 이런 자격증을 엄청나게 많이 준비하고 있는 거죠. 엄청나게 많이 준비하고 있어요, 실제로. 네, 저는 사실 뭐 여기 축에 관련된 자격증은 아직 없습니다. 저는 이 기계설비 유지관리자에 관련된 자격증은 아직 없고요. <laughs> 저는 저기 여 밑으로 내려갑니다. 보조로 내려갑니다. 보조. 보조기계설비 유지관리자에 해당되는 자격증은 기능사는 제가 가지고 있어요. 예. 사실 그래서 제가 이 사이트를 저도 이제 좀 눈여겨보고 있기는 하거든요. <laughs> 예. 보조기계설비 유지관리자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제일 보통 많이 그런 얘기 할 거예요. 에이, 책임기계설비 유지관리자가 중요한 거지, 응? 보조기계설비 유지관리자가 뭐가 중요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보조도 필요하긴 합니다. 맞잖아요. 예? 이거 폼으로 만들어 놓은 게 아닐 거란 말이죠. 분명히 아마 나중에 업계에서는 이거 가진 사람도 아마 구하기 힘든 약간 그런 그 상황도 발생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laughs> 어떤 그런 예측을 하기 때문에 보조기계 설비 유지관리자도 여러분들이 무시하시면 안 돼요. 이거 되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어쨌든 법에 명시되어 있는 거니까 너무 저 위에 거를 바라보시기 위해서 달려가시는 건 좋은데, 그렇다고 해서 밑에 등급을 너무 그렇게 등하시하거나 무시하는 습관은 좋은 습관이 아닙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람마다 다르겠죠, 판단이. 자, 아무튼 보조기계 설비 유지관리자로는 이제 보면은 여기 자격증이 나와 있죠. 국가기술 자격증으로 해서 기능사부터 이렇게 순서대로 나와 있어요. 맞죠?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나와 있어요. 네, 이런 요건이 되든지 아니면 엔지니어링 기술자 자격으로 뭐 설비 부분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건설기술인에서 인정이 되는 자격증, 기계직무 분야, 일반 기계, 건설기계, 승강기 이런 게 인정이 되겠죠. 네, 여기 기능사도 다 포함입니다. 자, 아무튼 자, 다음 기능사. 국가기술 자격에서 인정되는 나와있죠. 보조기계설비 유지관리자. 그래서 여기 보면 온수온돌 기능사가 있습니다. 사실 이 온수온돌 기능사는 이제 필기시험이 없죠. 네, 실기만 응시하죠. 그래서 외국인분들이 F4 비자를 취득하기 위해서 많이 보기도 하지만 이 보조 기계설비 유지관리자라고 하는 면허를 취득하기 위해서도 쓰이기 때문에 온수온돌 기능사도 많이 인정되고 있는, 응시 많이 하고 있는 자격증이에요. 그 다음 전산응용 기계제도 기능사, 이거는 필기시험, 실기시험 같이 있죠. 자, 그 다음 정밀측정기능사, 설비보전기능사, 생산자동화기능사. 제가 지금 생산자동화기능사는 가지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 유튜브를 찍고 있는 저는 이 생산자동화기능사를 고등학교 때 이제 그 산업인력공단, 면제형 검정으로 필기 면제 받아서 실기를 합격을 한 케이스라서 얘는 가지고 있어요. 근데 장롱면허예요. <laughs> 왜 그러냐면 장롱 자격증이라고 제가 아마 유튜브 배너에도 적어놨을 건데, 아니, PLC를 다시 공부해야 됩니다. 졸업하고 나서 손을 뗐더니, 예, 뭐 머릿속이 초기화 됐어요. 다시 공부해야 돼요. 나중에 따로. 그래서 이거는 PLC 그 컨베이어 벨트 기능사 설비가 갖춰져 있는 시설에서 별도로 이거는 PLC 연습을 다시 좀 나중에 해야 됩니다. 그런 상황이에요. 하여튼 가지고는 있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뭐 판금제관 기능사, 특수용접 기능사. 예. 특수용접이 명칭이 바뀌었죠, 지금. 예. 자격증 종목이 갈린 걸로 알고 있어요. 나눠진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다음 태양광 뭐 기능사 이렇게 있고요. 그래, 산업기사 뭐 기사로 갈수록 이렇게 점점, 네, 다양한 종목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중요한 게 뭐냐면, 그러니까 이 자격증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고 사실은 이제 이게 필요하죠. 경력 5년 이상. 예, 그래서 뭐 신규 교육을 이수한 거 플러스 이거 다 합산해서 이 조건이 맞으면은, 예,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중에서 보조 기계설비 유지관리자의 그 면허를 취득할 수 있다. 뭐 그렇게, 예, 규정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봐두셔야 돼요. 필요한 겁니다. 네. 위에 것도 물론 필요한 게 맞는데 대부분의 분들이 이걸 다 목표로 하는데 얘도 결국에는 필요한 거는 맞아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자, 아무튼 여기에 구체적인 자격증 종목들이 다 명시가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자격증을 나는 준비할까를 또 고민을 하셔야겠죠. 맞죠? 네, 뭐 눈에 걸리는 대로 다 보시는 분도 있는데 <laughs> 하여튼 그렇습니다. 예, 뭐 다양해요, 이유가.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자격증이 있으니까 잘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근데 저는 저는 사실 기계설비협회 거는 좀 뭐라 그럴까, 예, 아직 이거는 제가 준비할 단계는 아닌 것 같고요. 저는 머리가 나빠서, 예, 통신 쪽 자격증을 좀 더 내실 있게 준비하는 시즌으로 저는 갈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이제 통신 자격증 쪽을 더 기사 등급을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쪽으로 가야 되는데, 근데 여러분들 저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이게 시설관리가 이 기계설비 유지관리자를 분명히 의무적으로 선임하는 것도 맞는데, 그 통신 쪽도 사실은 그 건축물이나 학교 시설에 통신도 들어갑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 통신도 공사를 하잖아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저기 와이파이, 학교에서 와이파이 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그 AP 깔아야죠. 천장에다가. <laughs> 막 그리고, 예? 공유기 같은 것도 막 설치하고 막 그래야 되잖아요. 예. 그것도 막 사다리 타고 막 공사해야 되고 막 그럽니다. 예. 특히 광케이블 같은 거 공사해야 되는 경우에는 당연히 학교 시설이나 여러 건축물에서 공사업을 하는 인력이 필수 인력이죠. 그래야 뭐 여러분들 자녀든 부모님들, 예? 자기 그 여러분 자녀들 학교 다닐 때 와이파이나 뭐 그다음 코딩 수업 이런 거 하려면은 당연히 인터넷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통신공사 인력도, 예, 시설관리의 한 축으로 사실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50대 뭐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특히나 통신 분야 쪽 자격증, 기능사 자격증을 <laughs> 많이 준비하시는 게 아닌가. 예. 한편으로는 또 그런 배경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유튜브를 좀 자주 방문하시는 시청자분 중에도 50대 이상 되시는 분이 몇 분 계세요. 그래서 막 이런저런 얘기 막 저한테 알려주시고 하는데, 그러니까 아, 이게 지금 이런 어떤 배경 때문에, 예, 그래서 통신 자격증을 뒤늦게 준비하는 분들도 실제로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필요하다면, 예, 저도 나중에 에너지관리기능사 보려고요. 예, 취미로. <laughs> 일단 취미로. 예, 저는 반은 취미고 반은 그냥 스펙 쌓기입니다. 예, 그런 반반의 어떤 목적이 있기 때문에 기능사급은 나중에 꼭 하나 준비를 또 추가로 해보고자 합니다. 온손돌 기능사를 통해서, 예, 아, 힘들구나. <laughs> 그걸 제가 느꼈어요. 아, 정말 강관 파이프 자르는데 힘들었어요. 예. 근데 정말 재밌습니다. 예. 기능사 종목이 이게 시설관리 쪽 관련된 자격증은 해보면 재밌어요. 제 생산자동화 기능사도 제가 그때 실기 준비하면서, 예, 재밌게 한 기억이 있습니다. 예, 막 PLC가 막, 응? 아주 그냥 공유압에 의해서 막 피식피식피식 막 움직이는 게, 예, 신기했어요. 예, 컨베이어 벨트 막 돌아가고 신기하죠? <laughs> 하여튼 뭐 그런 자격증인데, 자, 그래서 아무튼 뭐, 예, 굳이 이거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 생산자동화 기능사는 나중에 꼭 제가 내실 있게 어떻게든 여건을 마련해서라도 이건 다시 제가 다시 한번 학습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나중에 정말 올릴 수 있는 강의 영상을 올릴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laughs> 그런 날을 기대해 봅니다. 네, 지금은 장롱이에요. 공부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돼요. 네. 통신 분야 자격증 쪽만 제가 강의 영상 앞으로 꾸준히 좀 올리면서 계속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예, 이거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죠. 경력 차감되는 이 적용 기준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격을 취득하기 전에 경력은 이렇게 70%만 적용하고 30%를 까버리는 또 이런 불이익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격 취득 후에 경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자격 취득 후에 경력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법령을 꼭 여러분들 잘 알고 계셔야 돼요. 통신공사업법도 그렇겠지만 이쪽 이 기계 분야 쪽, 예, 기계설비유지관리자 분야 쪽도 이런 법령이 존재한다라는 거를 잘 숙지해 두셔서 자격증을 좀 계획 있게 잘 설계하셔서 내실 있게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네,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네. <laughs> 또 이제 다가오는 산업기사 시험 일정이 있죠. 그래서 지금 굉장히 여러 자격증을 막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다양하게 지금 이 어떤 법령의 사유로 인해서, 네, 이게 또 돈이 된다라고 하는 어떤 소문이 나고, 직장으로서의 어떤 그런 메리트가 굉장히 좋은 분야이기 때문에 국가기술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부지런히 준비 잘 하셔서 원하는 자격증 많이 취득하시고, 네, 자격증 시대의 대전쟁을 우리는 지금 살고 있죠. 저는 이럴 때일수록 좀 스트레스 없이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서 공부하면 오히려 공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좀 뭔가 여유를 가지면서 가끔씩 공부가 안 되면은 저 공원 가서 바람도 쐬면서 좀 걸어 다니고 뭔가 <laughs> 그러면서 좀 여유 있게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다들 막 벼락치기로 막, 벼락치기라기보단 어떻게든 빨리 합격해야 돼 막 이런 어떤 약간, 그런 급한 마음, 약간 좀 빨리빨리 문화가 우리나라는 좀 많이 자리 잡혀 있는데, 사실 물론 그게 상황이나 여건에 따라 정말 빨리 따야 되시는 분들은 있겠지만 그런 게 아니라고 한다면 좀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잘 내실 있게 학습을 하셔서 <laughs> 자격증 원하시는 거 많이 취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이거, 산업기사 언제 가려나? <laughs> 예, 산업기사, 예, 나중에 갈 수 있을까요? 근데 저는 솔직히, 예, 산업기사 기사는 자신이 없습니다. 그냥, 예, 기능적인 거에 맞게, 예, 기능사 위주로 저는 일단 도전을 하려고요. 선택은 자유니까요. <laughs> 아무튼 네, 화이팅 하시고요. 정말 시설관리 쪽 자격증 준비하시는 분들, 네, 노후 대비 차원에서라도 이게 정말 돈이 되는 그런 분야라고 소문이 벌써 정평이 나 있어서, 예, 정말 많은 분들이 응시하니까요. 예, 같이 으쌰으쌰 하셔서, 예, 좋은 결과 많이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시설관리 쪽 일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한 분들입니다. 예. 체력도 되셔야 되고, 이거 진짜 하려면 체력이 돼야 돼. <laughs> 저처럼 체력이 젬뱅이인 사람은 시설관리직 일 못해요. 예, 그냥 통신 쪽이나 그냥 자격증 수업이나 계속 해야지. <laughs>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